호랑이띠는 사주에서 인목을 상징하며 그 이름처럼 강인하고 맹렬한 기운을 내뿜습니다. 자유를 몹시 사랑하며 가만히 있는 것을 싫어하고 스스로 바쁨을 만들어가는 활동적인 성향을 지닙니다. 인목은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이동이 잦고 심심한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언제나 자신이 최고라는 강한 자존심을 드러내며 말이나 오랜 생각보다는 즉각적인 행동으로 상황을 해결하는 충동적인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호랑이띠는 행동력이 뛰어나고 야심이 큽니다. 작은 일보다는 큰 일을 추구하며 마음속 깊이 언젠가 큰 일을 해낼 사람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에 좌우되지 않고 미래의 성공을 확신하며 자신에 대한 높은 기대와 강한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고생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감하고 침착한 성격이며 자신만의 내공 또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책임을 남에게 미루지 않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뛰어난 장악력을 발휘하여 결국 그 분야의 실력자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띠입니다. 하지만 호랑이띠는 자존심이 꺾이면 쉽게 무너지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무너지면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극단적인 상황까지 자신을 몰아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지구력이 부족하고 끈기 있게 일을 추진하는 힘이 약해 주변의 비난이나 비판에 취약하며 쉽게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응원과 칭찬은 호랑이띠에게 큰 힘이 되어 목표를 향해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동물의 왕인 호랑이처럼 화가 나면 매우 무섭습니다. 특히 사기를 당하거나 남에게 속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며 누군가 자신을 속였다고 생각하면 불같이 화를 냅니다. 자신만의 명확한 목표가 있다면 강한 책임감과 추진력으로 노력하여 성공할 확률이 높은 띠입니다. 다만 독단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의 단결과 화합을 통해 더욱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